하나님의 뜻이잖아요. 뜻. 하나님의 뜻은 이게 구원이잖아. 구원. 구원이 하늘로 올라간다 그런 게 아니에요. 육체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다 걸려있어, 걸려있지 않아. 이게 육체 자체가 올무로 걸려있단 말이야. 그죠? 이 올무를 풀어주겠다는 거거든. 하나님의 계획은. 풀어주겠다. 이게 왜 풀어주는 거예요? 풀어주는 이유는 뭐예요?
구원하시고.
자유 안식을
아니요. 본래, 본래 너희는 매여 있는 이가 아니라고요. 우리 육체로 나타나게 했지만 원래는 매여 있어, 매여 있지 않아. 하나님의 영 속에 있는 영이기 때문에 원래 우리가 매여 있지 않는 존재라고. 근데 육체를 입으면서부터 우리가 매여 있는 거라니까요. 이해되죠? 좀 어렵긴 합니다. 실제. 예? 예. 그러니까 원래는, 원래는 매여 있지 않는
음, 존재지.
존재라고, 존재. 왜? 하나님의 영 속에 있었으니까 우리가 뭐 매여 있을 이유가 없어요. 근데 육체를 입고 나오면서 매여 있는 존재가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인간관계로 서로 사이가 안 좋았는데 이걸 풀어가지고 용서하고 화해하고 그런 말이 아니라고. 원래 우리가 땅으로 올 때부터 이 땅이 육체입니다. 땅. 여기다 써놓을게요. 그죠? 땅이 육체니까 육체로 올 때부터 올무에 걸려있어, 안 걸려있어요? 이거 걸려있다고. 걸려. 걸려있음이야 이게. 그죠? 걸려있음에서 진리로 이걸 이해되면 자유롭게 돼야 안 돼. 진리로 이해되면 이게 자유에 이른다는 말을 하는 거예요. 여기서. 그러니까 여기, 여기 써 있잖아요. 너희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, 매했다는 것은 뭐예요? 이해가 안 됨. <laughs> 이해가 안 돼. 이해가 안 되면 뭐예요? 육신으로 다 풀고 있으니까 이해가 안 되죠. 그죠? 여기서 풀면이라는 건 뭐예요? 풀면. 하늘에서도 풀면. 풀면 하늘에서 풀면 이해가 되면. 아니 간단하잖아요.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 더 간단해. 이해가 되면은 쉼과 자유에 이르러요, 안 이르러요? 쉼과 자유에 이르렀고 온전한 영생에 들어간 거고, 어, 요걸 갖다가 천국에 들어간 거고, 어, 요걸 이제 구원에 들어간 거고, 그죠?
열쇠.
어, 참된 쉼에 들어간 거고, 영원한 안식에 들어간 거죠. 맞아요, 안 맞아요? 이걸 이해된 것을 갖다가 천국의 열쇠라고 그런다, 그 말이야. 예?
열렸어.
예. 근데 천국의 열쇠가 딱 열려버리면 매여 있는 상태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 들어가. 그러면 하나님의 영 속에 내가 들어가 있네. 원래 하나님의 영 속에 내가 있었던 존재네. 근데 잠시 잠깐 나그네로 내가 육체를 입고 왔을 뿐이네. 그 하나님의 이제 육체의 어떤 소멸, 육체가 종료하게 되면 결국 하나님의 영 속으로 하나가 되도록 하나님이 이미 설계해 놓았네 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을 갖다가 하늘에서도 풀린다, 그 말이야. 땅에서 풀면. 그러니까 땅에는 뭐 육체를 있을 때 진리를 육의 관점이 아니라 영의 관점으로 이해하면은